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임미리 교수가 경향신문에 쓴 칼럼 민주당만 빼고 찍자. 자, 이 내용의 칼럼을 놓고 민주당이 지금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잘못 선거법으로 고발했다가 언론의 유탄을 맞고 갑자기 취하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진보 진영에서조차 이런 민주당의 태도를 꾸짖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그나마 아우 합리적이다 이렇게 등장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낙연 전 국무총리입니다. 이낙연 전 국무총리가 종로에서 했다는 말, 민주당 뭐 겸손해야 저거 되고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 내용을 뜯어보면 구체적인 내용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마치 언론들은 이낙연이 상당히 합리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민주당의 구원투수인 것처럼 포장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걸 보다 못한 한 사람이 폭발했습니다. 누굴까요? 진중권 씨입니다. 자, 지난 주말 진중권 씨가 올린 한 칼럼, 글, 페이스북 글, 제가 좀 늦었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글을 읽어보면 속이 뿡 뚫립니다. 자, 좌파들이 어떻게 지금 민주당을 대신해서 악역을 도맡고 있는지를 진중권의 글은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낙연 전 총리에 대해서 위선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또박또박 대고 있습니다. 자, 제목부터가 이낙연의 위선이라는 글의 글입니다. 진중권은 왜 화가 났을까요? 이낙연의 어떤 태도가 진중권에게는 참을 수 없는 가벼움? 무거움으로 보였을까요? 자, 진중권 씨를 소개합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이낙연 전 국무총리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진중권 씨는 임미리 고려대 연구교수 검찰 고발과 관련해서 한없이 겸손해야 한다고 말한 이낙연 전 총리를 위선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아주 우아하게 손을 씻으시죠? 라고 말도 했습니다. 상당히 이낙연 전 총리에게는 아픈 지적입니다. 민주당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진중권 씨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낙연의 위선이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렇게 썼죠. 문빠들이 임미리 교수 신상을 털고 민주당 대신에 자기들이 고발하는 운동을 벌이는 모양이다.
민주당에선 손 씻는 척 하는 사이에 밑의 애들이, 밑의 애들에게 지저분한 일의 처리를 맡긴 격인데 저들은 이제까지 이런 수법으로 사람들의 입을 막아왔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실제로 민주당은 논란이 되자 이 최고위원회의 결정을 거쳐서 임미리 교수 고발을 취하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낙연, 대, 이낙연 전 총리 이 문제에 대해서 겸손이라는 말로 민주당의 죄를 씻으려는 모양인데 잘 안 됩니다. 게다가 이해찬 민주당 대표는 공개적으로 사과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문빠들이 일어났습니다. 민주당은 고발을 취하했지만 문빠들은 선관위에 올라가서 어디에 올라가서 계속 임미리 교수를 신상을 털고 고발을 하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자, 점잖은 척 민주당은 뒤로 빠지고 대신에 문재인 대통령의 열혈 지지자들이 뒤치다꺼리를 하고 있는 그런 형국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민주당은 또 한 번 나서야 됩니다. 여러분, 민주당 지지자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그만두십시오. 그런데 지금 그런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오히려 즐기는 건 아닙니까? 자, 진중권 씨는 계속해서 글을 씁니다. 아니나 다를까 지금 그 일이 벌어지고 있다. 민주당에서는 쏟아지는 비난을 피하기 위해 이 일에서 손을 떼는 척한다. 자, 그러면서 이낙연 총리 전 총리가 등장합니다. 이낙연 전 총리 서울 종로 광장시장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오늘을 힘겨워하고 내일을 걱정하는 국민이 있는 것은 분명한 현실이다. 그러한 국민들의 고통과 염려에 대해 한없이 겸손한 자세로 공감하고 응답해야 하는 것이 저희의 기본적인 자세다. 사람들이 일하다 보면 긴장이 느슨해지거나 크고 작은 실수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은 한없이 낮아지고 겸손해져야 한다. 그래야 국민이 수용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자, 이 발언만 보면 여기 임미리라는 이름도 없고 민주당이 잘못했다는 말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기자들이 해석을 해서 아, 이낙연 전 총리가 민주당의 태도를 꾸짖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서 씁니다. 무슨 선문담도 아니고 이 정도의 말 가지고 이렇게 이낙연 전 총리를 띄웁니까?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최근 기울어진 언론의 운동장을 보는 것 같습니다. 좀 더 분명한 태도를 밝히시오! 이렇게 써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역할을 지금 진중권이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진중권 씨, 이낙연 전 총리의 이 발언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민주당이 잘못했다는 말, 임미리 교수에게 사과한다는 말도 안 들어있다. 아무 내용도 없는 저 빈말이 진정성을 가지려면 일단 민주당에게 임미리 교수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해야 한다. 즉, 그를 고발한 것과 그를 안철수의 사주를 받은 것으로 매도한 것에 대해서 깨끗이 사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진중권 씨는 계속해서 말합니다. 지지자들에게 시민들의 표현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는 게 민주당이 표방하는 가치이며 임미리 교수를 고발한 문빠들의 행위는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를 위협하는 행위이니 민주당의 입장에서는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고 천명해야 한다. 진중권 교수의 말처럼 민주당은 지금 이런 식으로 빠지면 곤란합니다. 분명하게 서론, 결론 다 이야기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애매모호하게 도망가고 문재인 지지자들, 문빠들로 통칭되는 그들이 임미리를 공격하는 이런 야만적인 행위를 그냥 보고 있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반민주적 처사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진중권 교수는 이 이낙연 전 총리의 말에도 상당히 화가 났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구체적인 내용도 없이 말하는 것이 맞는 걸까요? 자, 진중권 씨는 말합니다. 그동안 민주당에서는 자기들이 처리하기에 남세스러운 일은 이렇게 아웃소싱해왔다. 오랜 세뇌의 후유증으로 굳이 시키지 않아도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야산에 대신 묻어줄 사람들은 차고 넘친다. 그들의 모토 들어보셨을 것이다. 개싸움은 우리가 한다 라는 격렬한 민주당 지지자들의 행태를 비판했습니다. 민주당에서 좌표를 찍어준 셈이다. 민주당에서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임미리 교수가 고발당하는 일은 없었을 것이다. 일본 자민당과 야쿠자의 관계랄까, 일본의 우익들도 이런 방식으로 일본 특유의 우아한 공포정치를 해왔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진중권의 말처럼 지금 민주당은 이 일본 우익 흉내낸 일종의 공포적인 공포정치, 우아한 공포정치를 하는 것인가 진중권은 묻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진중권 씨 결정적으로 이낙연 전 총리를 겨냥합니다. 이런 구체적 행동과 함께 발화되지 않는 한 이낙연 후보의 저 발언은 역겨운 위선일 수밖에 없다. 진중권 씨는 또 이낙연 전 총리의 화법을 구체적으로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하여튼 이분, 이낙연 전 총리, 이런 점잖은 표현법에 워낙 능숙하다. 국회 대정부 질의 때 보셨을 겁니다. 멍청한 자한당 의원들 말로 다 바보 만들었죠. 그런데 이번엔 상대가 자한당 의원들이 아니라 국민입니다. 그리고 수사학은 오직 진실을 바탕으로 할 때만 아름다운 것입니다. 유감스럽게도 이런 이번 일을 보니 왠지 앞으로 남은 이 년 반 동안 계속 이분의 능란한 수사학과 싸워야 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든다. 뭔 얘기인지 아실 겁니다. 수사학보다 강한 것이 있죠. 바로 정직과 원칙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남은 이 년 반은 아마도 대통령 선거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를 의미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동안 이낙연 전 총리의 능란한 수사과 싸워야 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든다고 진중권 씨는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말의 힘이라는 것은, 진정성이라는 것은 내용이 뒷받침될 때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정직과 원칙이 있어야 합니다. 진중권 씨가 이낙연 전 총리를 아주 아프게 비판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